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테사아이스컬 봉고데기, 판고데기, 쿨링고데기가 특별 할인가로 찬바람으로 모발 손상 없이 스타일링하세요. 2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휴브론 에어스트레이트너로 부드럽고 윤기 넘치는 헤어스타일 완성하세요. 전문가용 매직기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43% 할인된 가격으로 특별한 스타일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3위입니다. 보다나 글램컬 에어 힛 브러쉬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찰랑이는 머릿결을 위한 완벽한 선택. 파우더 핑크 색상으로 사랑스러움까지 더했어요. 지금 바로 특별 할인가로 득템하고 아름다움을 완성하세요. 2위입니다. ROYLEA 6in1 멀티 스타일러로 완벽 변신. 컬, 볼륨, 스트레이트, 음이온 케어까지 한 번에 47% 놀라운 할인 69,800원에 만나보세요. 스타일링 고민 끝. 매일 아름다운 헤어 연출. 1위입니다. 무아스 에어롤 5인치 1 멀티 드라이기. 놀라운 12% 할인 혜택. 129,700원에 완벽한 헤어스타일링을 경험하세요. 에어 스트레이트로 더욱 풍성하고 윤기 넘치는 머리.